안녕하십니까, 빠세티비 접병입니다. 오늘 지금 퇴근하고 장보러 코스트코에 왔는데요. 지금 여기 근처 3시간, 4시간 거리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떴다고 그래서 여기 동네 사람들이 사재기를 좀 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퇴근하고 분위기가 어떤지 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나왔습니다. 모르겠지만 저 뒤쪽에도 보면 다른 쇼핑몰이 있는데 그 쇼핑몰도 지금 차 댈 데가 없어요. 요 입구는 현재까지는 좀 한산한 모습이지만 안에 한번 들어가서 어느 정도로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물건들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현재 상황, 현재 분위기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우와, 춥다 춥다. 와, 그 많은 쇼핑 카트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여기 쇼핑 카트가 하나도 없어요. 하나 딱 남았네요. 운 좋게 하나 딱 남은 거 제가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네, 지금 물 파는 곳으로 일단 와봤는데요. 요 정도 남았어요. 보통 이거보다 한 2배 정도는 디스플레이를 해놓는데 물은 한 반 정도 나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쌓아놓은 만큼 앞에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물도 이 정도 나갔습니다. 그러니까 물도 꽤 많은 양이 나간 거죠, 현재까지. 아직까지는 뭐 예전에 태풍 와서 물이 하나도 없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꽤 많은 사람들이 다녀간 것으로 확인은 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휴지가 있는 곳인데 이 앞에 항상 이렇게 여기 세워놓은 만큼 여기 앞에도 있는데 지금 한 팔레트, 두 팔레트 이상은 나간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빠세티비 접병입니다. 오늘은 좀 무거운 마음으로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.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동네 1시간 거리 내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3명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동네 분위기 좀 보고 또 와이프가 물건도 좀 사오라고 해서 왔는데 물건이 있는지 또 없는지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그 분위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1시간 거리 내에 있는 메릴랜드 지역에 총 41개의 케이스가 나왔는데요. 26개는 확진자가 아닌 걸로 나왔고, 그 다음에 12개 케이스는 보류 상태, 그리고 3명의 확진자가 지금 나왔는데요. 이쪽 분위기도 좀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한국에 계신 분들도 물론 많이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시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다시 정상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 코스코 안에 들어가서 현재 분위기가 어떤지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야, 오늘 춥다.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물이랑 휴지 있는 곳으로 왔는데요. 지금 휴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한 팔레트 남았어요. 지금 우리 랭랭이랑 저도 와이프가 휴지를 하나씩 사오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두 개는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다 물이었었는데 지금 여러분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음료수는 좀 남았는데요. 지금 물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. 진짜 이 근처까지 오긴 온 것 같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전쟁이다 이제 전쟁.
오, 다 비었어 여기.
여기 보면 보통 이제 휴지랑 곽휴지랑 그 다음에 이제 뽑아 쓰는 휴지, 곽휴지 아시죠? 곽휴지 같은 게 좀 있었는데 여기 지금 다 나가고 없습니다. 일단 그 클로락스 wipe이 없어. 와, 아니 보통 여기 꽉꽉 차는데 이 정도 아닌데 많이 뭐 청소하는 것도 그렇고 뭐 많이 나갔네. 자, 일단 지금 코스코를 짧은 시간 안에 한번 돌아봤는데요. 뭐 생각보다 엄청나게 지금 많은 양이 다 나가서 없는 건 아니지만 일단 물은 하나도 없습니다, 여러분. 청소할 수 있는 그런 클로락스 wipe나 그 다음에 뭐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분유 같은 것도 좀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신다면 조금 요 코로나를 대비하시고 준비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와이프가 <laughs> 준비하라고 했던 것들이랑 휴지는 샀으니까 일단 빨리 결제하고 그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오늘 코스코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세요. 화이팅! 안녕하십니까, 빠세티비 접병입니다. 항상 밝은 얼굴과 목소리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3월 12일 미국 현지 시간 6시 49분, 아침 6시 49분인데요. 설마 설마 했던 일들이 직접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부터 카운티에 있는 학교가 다 휴교를 결정했습니다. 다음 주 금요일까지 20일까지 휴교를 결정했고 모든 야외 활동을 금지시켰습니다. 갑작스럽게 학교가 휴교가 된 상태여서 오늘 저도 비즈니스를 닫을까 하다가 오늘 하루는 열어서 갑작스럽게 휴교가 돼서 이도저도 하게 되지 못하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하루 열게 되었는데 아직 오픈 전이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비디오를 켰습니다. 지금 현재 모든 마켓에 물건들은 동이 나서 없는 상태예요. 저도 지금 간신히 손 소독제랑 청소할 수 있는 물건들, 화장지는 좀 미리 구매를 해 두었는데 이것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아서 고통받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한 마스크도 현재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계신데요. 우리 한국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, 국민 여러분들, 힘들지만 잘 이겨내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 용기와 그런 경험들이 여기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에게도 교민들에게도 다 전해져서 저희 코로나19 잘 견뎌내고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국회에서도 늦게까지 회의를 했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떤 결정이 내려졌는지는 아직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일단 학교 휴교령이 내려진 상태예요. 이 가까운 페어팩스 카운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닫는다고 들었는데 지금 이쪽 라우든 카운티는 오늘 12일부터 목요일 12일부터 다음 주 20일까지 목요일까지 휴교령이 내려진 상태고 야외 활동 모두 금지시켜 놓은 상태입니다. 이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분들 힘내시고 그리고 모두 함께 응원해서 이 난관 빨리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십니까. 빠세티비 접병입니다. 오늘은 학교 휴교령이 내려지고 이틀째입니다. 현재 시간은 아침 7시고요. 아침에 또 출근을 일찍 했고 오늘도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하고 아침에 비즈니스를 일찍 시작했습니다. 미국 동부 버지니아에 있는 라우든 카운티는 학교가 다음 주 금요일까지 휴교령이 내려졌었는데 오늘은 바로 옆 동네인 페어팩스 카운티까지 학교를 닫았어요. 사람들이 조금 더 겁내하기 시작했고 두려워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수업 받으러 오는 학생들이 조금 줄은 것 같고 아무래도 첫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몸을 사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오늘 그리고 뭐 다음 주쯤 한번 보면 사람들이 정말 피부로 느껴지는 그런 공포감이 어느 정도인지 좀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음 주부터는 이쪽 주 정부 뭐 government에서도 닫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카더라 통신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좀 한번 경험한 건데 지난주쯤에 그 헬스장에 운동을 하러 갔는데 어떤 한 할아버지가 중국 이야기를 했어요. 지난번에 중국 식당에 갔는데 중국 식당에 한 명도 사람이 없더라. 나도 약속이 아니었으면 중국 식당에 가고 싶지 않았다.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씻고 나와서 들었는데 제가 거기를 쓱 지나갔거든요. <laughs> 제가 중국 사람처럼 보이진 않겠지만 보이나? 근데 약간 경계하는 느낌? 그리고 저를 딱 보는 순간 말을 딱 끊는 느낌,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근데 뭐 그렇다고 그게 뭐 인종차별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서로 배려 차원에서 조심하려고 괜히 서로 기분 나쁜 마음이, 기분 나쁜 그런 말투가 전달되지 않을까봐 좀 스탑한 거지 뭐 그게 인종차별을 한다거나 뭐 비하한 느낌은 아니었어요.
그래서 뭐 현재까지 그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이게 장기화가 되면 그런 뭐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시안 사람으로서. 하지만 어디 봐도 그 한국에서나 중국에서나 바로 넘어온 그런 사람 같은 비주얼은 아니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. 뉴욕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뉴스로 보면 전 사회적으로 좀 그런 인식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어제 저희 와이프가 혹시나 하고 마켓을 좀 돌아봤어요. 뭐 손 세정제나 마스크 뭐 이런 것들, 비누 세정제 같은 거를 좀 구입해 보려고 나갔는데 마켓은 정말 아수라장입니다. 가능하다면 이쪽에 여기에 영상이나 사진을 좀 띄워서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냉랭이 보고 있지? 여기에 잘 넣어라. 그래서 줄 서, 사실 미국에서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 사람들이 인식 자체가 좀 병에 걸려 있다고 판정을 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건 좀 현재로서는 조금 불가능할 것 같고, 괜한 더 오히려 공포심을 갖게 하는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마스크보다는 손을 더 잘 깨끗이 씻고, 그다음에 그 손을 가지고 여기 피부나 얼굴 이런 부분에 만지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들을 하고 계셔서 일단은 뭐 한국이랑은 조금 반대되기보다는 조금 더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뭐가 진실이고 뭐가 정말 맞는 방법인지 좀 더 연구하고 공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또 뭐 좋은 아이디어나 정보 있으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저도 좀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좀 말이 좀 길었는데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로 휴교령이 내려진 지 이틀째도 잘 버티고 무탈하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 현재 미국 버지니아 라우든 카운티 지역에 있고 여기 페어팩스 카운티까지 오늘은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. 이 장기화가 될 것 같은 이 분위기 속에서도 꿋꿋하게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빠세티비 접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